여기서 우리가 이만큼 이게서 이렇게 따도 되는데 이러면 위에 간격이 틀려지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먼저 따놓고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되거든요. 이렇게 올리고 두 개, 세 개. 그러면 이 라인들이 확실히 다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렇게 좀 들어가시고, 자, 얘를 텐션을 많이 주시고 여기서 안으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이 밖에 쓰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두는 사람도 있고 어떻게 보면 뒤로 넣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선생님들이 조금 조절해서 하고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이렇게 놓고 두 개를 꼬리빗으로 이렇게 텐션을 굉장히 줍니다. 그리고 얘를 두피에 딱 붙이세요. 그래야지 얘가 안 움직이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1cm 정도는 띄우고 먼저 딱 발라놔면 얘가 딱 붙어요. 눌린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밑에 지금 이 지점에 손가락이 딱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 이 지점에 대야지 얘네들이 눌리기 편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으로 바로 바르지 말고 얘를 세워서 빗질하세요. 누워서 빗질하지 말고 세워서 빗질하시고 뿌리 쪽에 기본적으로 베이스 주시고, 자, 여기서도 손바닥이 항상 여기에 바르는 구간에 내가 받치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받치시고 길게 했으면 한 번만에 다 발라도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얹어서 바를 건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바르더라도 탈색 부분 보면 생각을 나중에 이게 다 뒤집어 보면 뒤쪽에는 안 발라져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기서 하실 때 탈색에도 바르지만은 여기서 빗이 누웠고 이게 누워 하게 되면 이게 호일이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세워서 선생님들이 빗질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고 얘네들을 발라줘야 그나마 뒤쪽 편에도 약이 잘 먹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올려서 얘를 그냥 얹어주는 느낌 좀 이게 괜찮은데 이렇게 바르면 나중에 이 부분들이 되게 굉장히 거칠어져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호일을 좀 길게 가셔서 긴 머리는 더 길게 가셔서 조금 바르시는 게, 펴서 바르시는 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바르시고 장판을 이게 반 접는 사람도 있고 3분의 1 접는 사람도 있고 제가 3분의 1 접어볼게요. 접고 저 안에까지 맞춰서 이게 딱 접고 나면 이게 더 좀 방법도 여러 가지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여기서 꼬리빗으로 이렇게 눌리고 여기서 꼬리빗으로 눌리고 접고 접고 이게서 끝나는 사람이 있고 여기다가 한 번 더 접어서 이렇게 끝나는 사람이 있고, 그러면 아까 밑에 세 개 썼지 않습니까? 그럼 동일하게 이게 시작은 하되 여기서 뜰 때 텐션을 여기서 내려오는 이 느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이 느낌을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근데 여기서도 뭐 조금만 이렇게 하는 경우 있거든요. 이렇게 조금만 떴어요. 이렇게. 그럼 보기에는 내가 양이 많아 보이는데 실제로 만약에 탈색 놓고 나면 얘네들이 있잖아요. 별로 양이 안 많아 보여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조금 여유 있게 양을 떠주는 게 좀 좋습니다. 이 마지막 이 라인 무조건 넣어야 돼요. 보이시죠? 이 라인.
자, 이 라인은 무조건 넣어야 돼요. 안 넣으면 나중에 봤을 때 이게 머리 묶었을 때 이 라인들이 안 보여요. 이해가 됐죠? 여기서 하고 빗질을 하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놓고 기본적인 베이스하고 이렇게 깔아서 딱 붙여놓고 여기서 1cm 띄워서 먼저 발라놓고 눕혀 있는 상태에서 약이 많이 묻어 있어야지 호일이 따로 안 떨어지거든요. 기본적으로 바르고 여기서 빗질 한번 하셔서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최대한 가깝게 하고, 근데 이게 너무 최대한 많이 가깝게 하면 이 약이 아까 부풀어 오른 데 있잖아요. 그러면서 두피에 묻어요. 그러면 이쪽에 나중에 얼룩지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약액을 바르고 다시 빗질을 세워서 한번 이렇게 조금 해주고, 그래야지 뒤쪽에도 좀 웬만큼 묻어요. 그냥 이것만 한 번만 바르고 끝나면 뒤에가 좀 잘 안 묻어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올려놓고 약을 좀 바르고, 이게서 너무 이렇게 비비지 마세요. 그냥 얹어주는 정도. 호일이 작을 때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게서 일단 이렇게 좀 보였으면 이 끝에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한 번만에 하면 조금 이게 이게서 흘러 놓는 양이 있으니까 얘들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이게 흘러 놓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세 번을 줬고 그냥 반 접는 사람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럼 일단은 반을 접는다 생각하면 여기서 이렇게 반을 접고 여기서 나눠서 접고, 굳이 안 해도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조금 얼룩지니까 기본적인 베이스는 이렇게 한번 선 그어주고 이렇게 나누는 사람도 있고 아까처럼 여기서 이렇게 좀 접어주는 사람도 있고, 이해가셨죠? 이렇게 가시고 여기에서 반대편에서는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오른쪽에 했으면 오른쪽에 무조건 이 섹션에 있는 거는 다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만약에 여기 한 판에 들어가, 이게 한 판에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만약에 넣어버리게 되면 중앙에가 두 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얘는 더 커져요. 그럼 나중에 보면 얼룩진 것처럼 너무 이게 중간에 뻥 많아 보이거든요. 그럼 여기서는 여기를 따고 이 정도는 띄워줘야 돼요. 기본적인 베이스는 알겠죠? 내가 이런 식으로 잡고 이렇게 맞추고 바르고 눌리고 잡고 먼저 적당히 바르고 여기서 빗질을 한번 해주시고 전반적으로 다 바르시고 아까 중간에 다시 빗질 안 된 데는 한 번 더 빗질 해주고 약액을 바르고 이런 바르고 올려서 이렇게 얹어주는 느낌처럼 해갖고 약을 바르세요. 이게서 막 비비지는 마시고, 그리고 내가 3등분 할 건지 반 할 건지 접고 다시 접어놓고, 이 애들이 또 나중에 이 애보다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거보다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좀 흘러나오게 용이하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얘네들 맞추거나 조금 요렇게 보이는 느낌 차라리 나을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되도록이면 일자로 맞춰서 해놓고, 그리고 여기서 눌려서 접고, 여기서 눌려서 접고, 조금 더 단단하게. 이해 가셨죠? 이런 느낌처럼 이제 선생님들이 한번 해보도록